안녕하세요. 입짧은햇님입니다. 모두 모두 어서오세요. 오늘은 디저트 특집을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약간 우아하게 먹으면서 천천히 천천히 카스테라부터 먹어볼까요? 근데 크림이 쏟아져가지고 지금 뭐 이거 주체를 못하겠네? 이게 다 크림. 와, 이거 어떻게 먹지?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수분감이 되게 좋네. 크림 2개 추가했어요.
젤라또. 아씨.
<laughs> 매트리스 먹는 것 같아. 너무 커! 총체적 난국이금. <laughs> 하필 또 이때 와가지고 못 볼 꼴을 보셨어.
못 볼 꼴을 봤네.
인간이 역시 욕심을 부리면 안 돼. <laughs> 숭하긴 하네요. <laughs> 이제 들어왔는데 깜짝 놀랐네요. 맞다, 나 오늘 우아하게 먹기로 했는데. 내 커스터드 크림 진짜 진하다. 왜요?
따로 있어. 크림 따로.
이게 기본이래요. 따로 왔대요 또. 뭐 크림 여기 진짜 많이 주신다 그럼. 아이스크림 일단 녹기 전에 한 입 먹을게요. 오늘 우아하게 먹고 좀 틀린 것 같긴 해요. <laughs> 소시지도 맛있는데 겉에 빵 있잖아요. 진짜 쫄깃해요. 바삭하고 쫄깃해. 이거는 호떡은 크림치즈 호떡인데 이 연유를 주시는데 연유에 딱 찍어 먹으면 찰떡이에요. 너무 잘 맞아.
딸기부터 먹어볼까? 빵도 딸기구나. 아니구나. 아, 딸기 잼이 살짝. 티라미수 같지 않다. 그냥 딸기 크림 같다. 초코 맛이 안 나서 그런가? 아주 쫀득쫀득한 호떡. 아니, 호떡 크림 찍어 먹으면 이상할까요? 커스터드가 크림치즈를 이겨버리네. 많이 찍어서 그런가? <laughs> 오. 커피향 나는 바바마. <laughs> 근데 몽블랑 되게 달짝지근하네요. 이거 애플 시나몬 생크림. 호두가 씹혀요. 계피 향이 되게 좋네요. 슬슬 느끼하지 않으신가요? 아직까진 괜찮아. 근데 이게 조금 단편이네요. 그래서 지금 손을 못 대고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뭐 하나 먹고 먹어야 될 것 같아, 이거는.
아, 매콤한 거 먹고 싶어. 어떻게 되지? 응? 라면은 요즘에 좀 많이 먹은 것 같아서 밥 반찬 해가지고 백 명란이 집에 있었단 말이죠. 위에 명란 올려서 참기름 부어가지고 좀 먹고 결국 밥을 찾게 돼요. 나만 그런 거 아니죠? 나만 그런 거 아니지? 집이라고 왔는데 밥이 디저트입니다. 오늘의 디저트. 새로 짠 참기름. 어제 온 참기름. 예. 자, 이렇게 해서 잘 먹겠습니다. 냄새가 너무 좋네요. 참기름 향도 좋고 김 향도 좋고 스팸 향도 좋고 잘 먹겠습니다. 이 칼이 원래 이따 아까 전에 그거 디저트 자르려고 갖고 온 칼인데 <laughs> 명란알을 자르고 있네. 강력한 맛이다. 너무 맛있잖아. 김이 완벽했네. 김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스팸도 스팸이지만 뚝심을 사 먹거든요. 뚝심 진짜 맛있는 거 알아요? 뚝심이 약간 고기 향이 진짜 진한 것 같아. 삼겹살 향이야. 삼겹살 향. 삼겹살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참기름 살짝 뿌려진 그 밥 위에다가 김치 하나 올리고. 갑자기 밥 먹게 된 사유가 뭘까요? 디저트 먹방을 하다 보면 밥 아니면 라면이 땡기거든요. 어차피 못 마를 거 참기름 더 할래요. 아까 참기름이 너무 조금이었어. 아, 김가루 맞아. 김가루. 김가루 더 하고.
후식. 나중에 먹는다 그래서 후식인 거예요. 안 느끼하신가요? 버터까지는 그래요. 근데 참기름이 느끼한 건 진짜 모르겠어요. 참기름은 진짜 고소할 뿐인 거잖아. 어떻게 참기름이 느끼한 거지? 컵에 참기름인가요? <laughs> 보리차요. <laughs> 딱 맞네. 김치 다 먹었네. 그럼 우리 내일 또 봬요. 맛있는 걸로 갖고 올게요. 안녕.